오늘은 강남 스튜디오에서 에디터 구기 촬영 있는 날입니다. 저희 함께 일단 에디터 촬영을 구경하러 가볼까요?
볼살을 <laughs> 어필해서 찍으려고 합니다.
진중한 매력을 살려서 어필할 계획입니다.
응? 응?
이러고.
저는 독특함을 맡고 있습니다.
아, 저는 일단 주변 아이들을 되게 즐겁게 만드는 네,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 하나하나 다 만져주고 머리도 해주니까 제 손 안 쓰고 와 진짜 저희 집에 두고 싶고 너무 만족스러웠어요. 앞으로 우리가 이제 영상도 많이 찍고 많이 만날 일도 있을 텐데 우리 갈등 없이 그리고 예쁘게 한번 놀아보자. 엘지와 대학생 에디터 화이팅!
엘지화 대학생 에디터 화이팅!
화이팅!